네, 이번에는 업무 자료를 만드는 것과 저작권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는 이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유의 사태인 온라인 개학과 관련돼서 수업 자료도 수업 자료지만 관련 업무 자료를 찾기도 굉장히 힘든 게 사실입니다. 어, 기존에 있었던 업무라면 다른 데서 우리가 받아오기가 쉬운데 전임자한테 이제 업무 파일을 좀 받기가 쉽죠. 그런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초등학교 온라인 개학이라고 만약에 검색창, 네, 네이버 기준입니다. 초등학교 온라인 개학 이렇게 검색을 해버리면 뭐 내가 이 문서를 찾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어디를 보시냐면요, 여기에 웹사이트라는 탭이 있는지 봅니다. 만약에 여기 웹사이트가 없다면 이 옆에 가서 보시면 더보기라는 게 있고요. 더보기를 눌러주시면 네, 웹사이트라는 영역이 보일 겁니다. 그렇다면 웹사이트를 한번 눌러볼까요? 웹사이트를 눌렀는데 그래도 내가 뭔가 자료를 찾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옆에 검색 옵션을 켜주고요. 여기에 검색 옵션에는 정렬, 어느 순서대로 할 거냐, 기간, 일주일 내 문서만 볼 거냐, 뭐 일 년 이거 정해줄 수 있고요. 우리가 필요한 건 유형입니다. 자, 유형에서 골라주시면 우리 주로 업무 파일은 에이치더블유피 파일로 만들게 되죠. 자, 에이치더블유피 파일을 한번 선택해 볼게요. 그랬더니 온라인 개학, 온라인 학습, 초등학교 개학 연계에 따른 온라인 가정학습, 다양한 문서들이 학교 홈페이지에 공개되어 있는 자료들을 먼저 찾으실 수 있어요. 그러면 뭐 어느 학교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학교의 온라인 학습 안내 자료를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클릭을 했더니 바로 다운로드가 되죠. 뭐 로그인 과정이 필요 없이 바로 다운로드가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렇게 눌러줄게요. 눌렀더니 파일을 하나 확인하실 수 있죠. 그러면 이걸 그대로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선생님 학교에 맞도록, 상황에 맞도록 해당 부분을 편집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뭐 업무자료 검색과 관련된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두 번째는 구글에서 이미지 검색을 하고 거기서 필요한 수업 자료를 찾고, 그 다음에 무료 이미지들은 어떻게 쓰고, 그 다음에 배경을 지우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글은 당연히 크롬 브라우저에서 검색을 할 때 주소창에다가 예를 들어서 자동차 이렇게 검색을 해주면 자동차가 나올 건데, 우리는 여기에서 이미지를 찾게 되죠. 자, 이미지 눌러볼까요? 이미지 눌렀더니 자동차 그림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물론 이걸 그대로 사용하면 안 되겠죠. 상업적으로 이용이 가능한지를 봐야 되는데 우선 그 전에 이거 먼저 보겠습니다. 자, 도구를 눌러서 도구에 보시면 유형이라고 있습니다. 유형을 눌러주면 클립 아트, 선화, 지아이에프 이렇게 있죠. 선화는 간혹 가다가 크롬 버전에 따라서 라인 아트라고 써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선화랑 똑같은 거니까 그걸 눌러볼까요? 눌렀더니 어, 선으로 그려져 있는 그림들, 우리 색칠 공부할 수 있는 그림 콘텐츠들만 먼저 모아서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선화가 아니라 클립 아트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어 약간 그림, 이미지, 클립 아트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데 여기 보면 이렇게 마크가 있는 건 사실 상업적인 용도로 사용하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어 로고를 박아 놓은 거예요. 어 그러면 무료 그림은 어떻게 확인하지 할 때, 자, 여기 도구에 들어가셔서 사용권에 보시면 수정 후 재사용 가능한 그림과 그냥 바로 재사용만 가능한, 수정이 안 된다는 거죠. 비상업적인 용도로 재사용 가능하거나 수정하여 비상업적 용도로 재사용 가능하거나, 이렇게 필터링을, 라이선스를 필터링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서 재사용 가능한 그림만 내가 한번 봐야겠다 그러면 이런 그림들은 선생님들께서 재사용 가능한 그림들만 보인다라는 겁니다. 나는 그것도 모르겠다 하시면 구글 검색창에다가 한글로 이렇게 쓰세요. 무료 이미지라고 검색하시면 제일 먼저 나오는 게 픽사베이입니다. 정말 많은 무료 그림들이 있죠. 여기서 보시면 심지어 상업적으로 이용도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제가 자동차라고 검색을 해볼까요? 그랬더니 자동차 검색들이 쭉 여기 요 위에 부분은 유료 그림일 수 있습니다. 밑에 무료 이미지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서 쭉 찾아보시면 이런 부분들은 선생님들께서 얼마든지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픽사베이 이외에도 좋은 무료 이미지 사이트가 있는데 얘는 영어를 좀 쓰셔야 돼요. unsplash 닷 컴이라는 사이트인데요. unsplash 닷 컴에서 자, 여기서 제가 학교를 뜻하는 스쿨을 써볼까요? 자, 썼더니 스쿨과 관련된 고퀄리티의 사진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이건 역시 선생님들께서 아무 걱정 없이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림들입니다. 그럼 얘를 우클릭해서 복사를 한 다음에 제가 이거를 피피티에다가 한번 써볼게요. 네. 자, 여기에다가 삽입 눌러주고 도형으로, 자, 여기 이렇게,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배경을 색깔을 한번 바꿔볼까요? 단색 채우기, 색깔을 뭐 이런 색의 배경을 넣었다고 가정하고요. 여기다 컨트롤 브이 붙이면 이렇게 되면 얘가 사실 별로 예쁘지 않죠. 그럼 이 배경을 날려주고 싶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컨트롤 씨 되어서 복사되어 있는 이 그림을 제거하다라는 뜻의 remove, 그리고 배경을 뜻하는 백그라운드의 비지 사이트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 사이트는 여기에 배경 삭제 이 부분에 링크를 해놨으니까 여기 와서 들어가셔도 됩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들어와 있으면 너의 그 이미지를 제거해 줄게. 아까 컨트롤 씨 복사가 돼 있으니까 컨트롤 브이를 눌러주면 자동으로 그 이미지가 업로드가 되고요. 이 그림에서 배경을 자동으로 이렇게 지워주게 됩니다. 얘를 복사하시면 되고요. 그냥 좌클릭하시면 바로 다운로드하게 창이 뜹니다. 선생님들께서 편하시게 우클릭해서 이미지 복사하셔도 되고 파일로 따로 저장하셔도 됩니다. 그럼 여기서 제가 컨트롤 브이를 해볼게요. 붙여넣기를 했더니 와, 깔끔하게 배경이 지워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자, 이렇게 선생님들께서는 무료 이미지를 수정하셔서 교육용 컨텐츠들을 얼마든지 어, 선생님들께서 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